목요 기도회에 즈음해서 존경하는 전세계 각계 지도자, 종단장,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보건의 날입니다. 게송에 천시지리 인하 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곧 하늘은 때를 주고 땅은 이로움을 주며 사람은 재앙과 복을 준다는 게송이 있습니다. 우리는 유례 없었던 코로나 대유행으로 인해서 그렇게 소통하고 나아가는, 나아가는 세계를 염원해 왔으나 그 길이 막혔습니다. 더더구나 유례 없었던 이상기후로 인해 집중호우로 인해 태풍으로 대형 산불로 인해서 세계 도처에서 많은 이재민과 사상자와 재산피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작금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속히 전쟁 종식 평화를 찾기를 기원하면서 미얀마에도 안정된 평화가 오기를 기원합니다. 신통일한국 기도회에 단 한 사람의 목소리가 무슨 힘이 있겠나 싶지만 지금의 한반도 상황은 바로 단 한 사람의 평화를 위한 기도가 필요할 시점입니다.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이 모이고 모인다면 언젠가 눈송이 하나가 가지를 부러뜨리듯이 지금의 대결구도를 청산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기도가 눈에 보이질 않을지 모르지만 세상의 평화를 염원한다면 내 안의 평화를 먼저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나와 우리 사이에 평화의 기운이 모였다면 남과 북의 대결 정책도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여기 우리 기도가 세상을 한 번에 바꾸진 않지만 세상의 평화가 임할 수 있다면 희망을 세우는 기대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평화를 위한 작은 기도는 계속될 것입니다. IAPD, 유피에프는 극도로 혼란한 이때에 세계 평화와 종교 평화, 종교화합, 인류의 행복을 위해 평생을 바친 문총재 양희분 교시 아래 전쟁과 테러, 기아, 빈곤, 불평등과 빈부격차, 기후변화와 환경문제 등에 대한 해법을 제시하고 전세계 국가와 종교와 이념을 초월한 공생, 공영, 공의 평화세계 안착을 위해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 우리 민족이 겪은 분단과 전쟁 적대와 대결의 세월이 점점 물러가고 평화와 번영의 무지개가 한라에서 백두까지 피어오름을 바라보기를 소원합니다. 하지만 분단의 장벽과 전쟁의 불씨들은 여전히 남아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남북 종교는 민족의 생존권을 위협하고 공동의 발전을 가로막는 분단의 걸림돌과 전쟁의 온상들을 말끔히 걷어내야 합니다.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와 동북아시아와 세계의 평화와 안전의 디딤돌이 되길 바라길 기원합니다. 불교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일 음력 사월 팔일 이천오백육십 년 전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이 성스러운 날을 맞이하여 오탁 악세의 세상을 우리 모두 지혜의 등, 광명의 등을 밝혀 미움과 갈등이 있는 세상, 슬픔과 아픔이 없는 세상, 평화와 자비가 가득한 세상, 사랑과 희망이 가득한 세상이 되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태양이 사바세계의 지혜와 자비의 광명을 비추어 갈등은 화해로, 분열은 화합으로, 이기심은 자비심으로 화하여서 소외되고 고통받는 이웃과 더불어 행복한 세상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